매서운 한파로 차가운 공기가 피부에 더욱 와닿아서 그런지 따뜻한 커피 한 잔이 유난히도 고마운 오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양평의 반하다입니다. 모든 기반시설을 다 갖춘 옥천시내 도보 생활권의 아주 실용적인 주택 현장에 나왔습니다. 매물번호 삼칠구공육 번이고요. 소재지 양평군 옥천면 옥천리입니다. 토지 면적 백육십육 평, 건물 삼십이 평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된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. 넓은 마당은 현재 텃밭과 주차 공간으로 이렇게 이용 중에 있으시고요. 본 주택 앞쪽으로는 앞쪽 요 화단에는 갖가지 나무들을 식재해 놓으셨습니다. 또 마당 한켠에는 비가림막이 설치되어 있어서 그 아래에 옥수수라든지 이렇게 농사로 수확하신 것들을 건조시키시는 공간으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이쪽 끝쪽 부분으로는 옥상으로 오르는 계단이 있습니다. 텃밭 맞은편 쪽으로는 열한 평 규모의 원룸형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. 어, 이곳은 게스트룸이라든지 필요에 따라서는 수익형 원룸으로 이용을 하실 수도 있게 공간을 마련해 두셨습니다. 내부로 들어서면 베란다 공간을 샤시로 깔끔하게 구성해 두셨습니다. 어, 이 또한, 이 부분 또한 실내 화단처럼 공간을 구성해 두셔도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신발장과 중문을 들어서면, 어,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거실과 주방, 다용도실로 단층 구조입니다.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요. 이곳은 도시가스, 상수도, 오수관로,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아까 추-, 촬영 전에 주인분 잠시 만나 이야기 나눌 때 단열을 굉장히 강조하셔서 말씀 주셨어요. 근데 그 부분이 충-, 충분히 느껴질 만큼, 어, 잠시 영상 촬영차 내부에 머무는데도 엄청 아늑합니다.
본 주택은 옥천 시내 마트나 은행, 학교, 다목적 체육공원, 복지관 등 다양한 편의시설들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접근성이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. 그래서 대상을 구분하거나 특정 지을 필요 없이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편안하게 권해볼 수 있는 실거주하시기 너무 좋은 주택으로 추천드려 봅니다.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 보시면 전화번호 공삼일 칠칠오 칠오일구 번으로 전화 주시고요. 오늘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